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성에 인간이 살 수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화성은 지구와 비슷한 점이 많아 탐사의 대상이 되었지만 현재로서는 인간이 살기에는 극히 부적합한 환경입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대기입니다. 화성의 대기는 이산화탄소가 95% 이상을 차지하며 산소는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 숨을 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대기의 밀도도 지구의 1%에 불과해 보호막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. 따라서 화성 표면에선 우주로부터의 치명적인 방사선이 쏟아져 들어옵니다. 또 다른 문제는 극한의 온도입니다. 화성의 평균 기온은 영하 60도에 이르며 밤에는 영하 100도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물이 지표면에서는 액체 상태에 존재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. 마지막으로 화성 중력은 지구의 약 38%에 불과해 오래 머물 경우 인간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습니다. 이런 이유들로 지금은 인간이 살 수 없는 행성이지만 과학자들은 환경을 개선할 방법을 계속 연구 중입니다. 미래의 화성이 인류의 두 번째 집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로서는 화성에서 인간이 살기 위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대기 조성과 온도, 방사선 차단 기술, 안정적인 물과 식량 공급 시스템 등 많은 과학적 도전이 남아 있습니다. 다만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화성을 향한 탐구와 연구는 계속될 것입니다. 인류는 지구 밖 다른 행성으로의 이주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이러한 연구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술과 깨달음을 제공할 것입니다. 화성에 인간이 사는 날이 올 수 있을지 앞으로의 연구와 발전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.